안녕하세요. 호산심보배입니다. <laughs>
자, 이게 유튜브나 옛날 드라마에도 이런 게 있었는데 그 비방, 뭐 남을 못되게 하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내 여자친구가 바람을 폈다, 아내가 바람을 폈다 이러면 그 아내를 못되게 해주세요.
아, 음.
이런 뭐 비방이 있다고 뭐 유튜브에 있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아이고, 우리 감독님이 내 마음을 읽은 것 같다. 이걸 내가 요번에 어, 유튜브를 찍으려 했거든. 우리 집에 오시는 손님들이 비방 이야기를 잘 하시더라고. 자, 호산심보배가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거든. 남을 잘 되라 하는 비방은 있어도 남을 안 되라 하는 비방은 천하세계, 지하세계, 인간세계 없다. 남을 안 되게끔 하는 비방이 있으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 필요가 없잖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 안 되지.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런다. 선생님, 비방 좀 해주이소. 우리 시어머니 빨리 좀 돌아가시게요.
어,
비방 좀 해주이소. 내가 덩어리 땀이 와싸이 나잖아. 와싸이 난다 이가. 지도 늙으면 이제 시어머니기라. 지하고 내하고 나이 열다섯 살 차이더라. 지도 이제 조금만 되면 시어머니가 되거든. 그렇게 입에 말이, 입에서 도약이 들었더라고. 독이 들었더라 말이다. 어떤 사람은 보살님, 우리 신랑이요 돈 벌어가 내 꾸게가 지 마시고 나는 돈을 안 준다. 나도 돈 많이 들었고 우리 신랑도 돈 많이 들었거든요. 빨리 죽는 비방을 좀 해주이소. 그렇게 못된 년이 있다. 그러고 이 세상에는 쑥놈이 다 순하대. 나는 남자들이 우리 마누라 비방해줘서 그런 거는 한 번도 못 봤다. 무당되고.
어,
또 어떤 여자들 이란다. 보살님, 보살님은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무당이니까 나를 한번 빡 올려준대. 최고의 무당이니까 얼마든지 할 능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신랑 좀 죽도록 해주이소.
어,
그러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여자들은 점치러 오면 선생님, 요즘 우리 장사가 그래 안 됩니다. 내가 내 단골로 갖는 무당 선생님 있는데 그 무당 선생님은 되게 특효래. 잘한대. 너무 안 되도록 하는 비방을 너무 잘한대. 도술이 그렇게 좋대. 그러고 또 어떤 사람은 점치러 오면 하, 내가 그 단골집에 옷에 안 가서 비방을 했, 해서 그런지 장사가 안 됩니다. 그 비방을 해서 그런지 우리 아가 내 몸이 아프고 학교 갔다 오면 피곤하다 크고 코피가 터지고 그 사람이 누구한테 이, 이야기 들으니까 내보고 비방한다 하대요. 비방을 해볼 거라 하는데 진짜 했는지 좀 봐주이소 이란다. 그 전 시티 소린기라 해. 그럼 어느 미친년들이 어느 무당년들이 그마이 잘나고 똑똑하고 비방을 하노. 비방 잘하는 근년이 지 비방해가 지 부자 되는 비방하면 안 되나? 지 자식 잘 되도록 비방하면 안 되나? 비방을 비방수가 그렇게 주고 비방을 잘한다면 하늘 같은 지 새끼 잘 되도록 비방해야 되는 거 아이가? 비방을 그만이 잘한다면 왜 못 사느냐고, 왜 못 사느냐고, 왜 못 살고 주디막 까가 지랄하느냐고. 비방을 해가 지 부자 되도록 해야 되는 거 아이가? 비방을 해가 저거가 먼저 성공해야 되는 거 아이가? 그래서 무당년 몇 명 때문에 다른 무당까지 욕도 먹는다. 어? 얼마 전에 내 보이 희한한 비방도 다 있대. 참 더러운 비방도 있, 있더만은 가짜한다 가짜네. 그럴 시간에 첩첩산중에 가가 후라시 하나 떡 들고 따뜻하게 돗바 입고 장갑 딱 끼고 돗자리 하나 들고 초 딱 들고 울러매고 첩첩산중에 앉아 기도해라. 기도, 이 무당년아. 기도를 해라. 그 못된 거짓말 할 생각하지 말고, 어? 잘 때라고 우리가 빌어도 우리가 잘 때까 말깐데 너무 안 되는 사람을 이렇게 잘 때도록 해도 우리가 복 받을까 말까라. 복은 뭐 입만 벌리면 주는 줄 아나? 입만 벌리면 비방이 되는 줄 아나? 이 세상에는 사람들이 참 어리숙대. 너무 잘 때도록 하는 비방은 있다. 왜? 빌어주고 닦아주고. 너무 잘 때도록 빌어주고 닦아주고 하는 비방은 있어도 너무 못 되도록 하는 비방은 이 세상에는 없다. 그러고 뭐 연속곡 영화 그런 거 보고 뻔보는 그거 보면 가짜않다 가짜는. 연극 그런 거 보지 마라. 그러고 연속곡 영화고 그마이 비방 잘하는 무당, 무당 무속인이시면 날로 댕겨야 되는 거 아이가? 날개가 있어야 되, 되는 거 아이가?
호산심보배는 기도를 참 열심히 열심히 많이 했는데 어릴 때부터 젊었을 때부터 신이 와가 기도를 많이 하니 기도를 하니까 복을 주더라. 열심히 법당에서 기도 열심히 하고 하늘같이 우리 법당에 법당에도 할배요 살려줬어 살려줬어 할배요 우리 아버지 누구 집에 잘 되도록 해줬어 할배 우리 자식 잘 되도록 해줬어 할배 누구 집에는 아 아픔도 좀 잘 되도록 해줬어 가정에 우환이심도 잘 되도록 해줬어 이렇게 아이 복을 주더라 말이다. 그러고 무당 저거 할배가 정말로 도수를 받아왔는 할배 같으면 그런 제자를 잘못 선택했겠지. 양밥하고 비방하는 그런 제자를 선택을 잘못했다. 그래서 할배는 멋지게 왔어. 도수를 받아가 자기들 할배는 멋지게 오셨는데 제자가 더러운 짓을 하며 자기가 모신한 법당에 모신한 할아버지 얼굴에 똥칠하는 거야. 우리 산 사람, 우리 산 사람도 자식이 잘못하면 부모가 얼굴에 똥칠하듯이 넘 죽도록 비방할 줄 아는 기 위에 저거는 잘 살도록 비방은 뭐하노? 그거 참 기가 찬다. 그러고 난 민간인들도 참 답답다. 우리 시어머니 빨리 돌아가시도록 비방 좀 해주이소. 다른 데 가니까 다른 데 가니까 천칠백만 원 갖고 있니까 해준다 하던데요. 또 우리 신랑 우리 신랑이 중풍으로 누워있는데 뇌졸중을 누워있는데 빨리 보내준다고 삼천만 원만 가오라 한다 그래. 다 지명이 있다. 지명이 지명이. 자, 풍으로 쓰러져가 빨리 안 가는 내 신랑도 업장이 두꺼워 빨리 안 가지고, 당신도 내 신랑이 그럴 적에는 당신 신랑 원망하지 마. 내 업장이야. 내 업장이 두꺼우니까 내 신랑이 이래 젊었는데 풍이 온다. 뇌졸중을 쓰러진다. 내 업장으로 돌리라. 그래서 맑은 정신으로 맑은 마음으로 부처님한테 신령님한테 마음을 닦아야 맑은 마음으로 맑은 정신으로 복을 달라고 해야 복이 오지. 신랑은 빨리 죽는 걸 바라고 시어머니 빨리 죽는 걸 바라고 기가 차지. 그러고 남의 집에 안 되도록 비방하는 거. 비, 아, 이거 비방술 기술이 있나? 미친년들. 내가 마음을 똑바로 먹어야 복이 오는 거라. 호산심보배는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고 내가 너한테 나쁜 비방을 한다 그런 소리를 안 해야 내가 떳떳하게 내가 내 신당에 할아버지한테 맞아 얼굴을 마주칠 수가 있는 거야. 신의 할아버지는 그렇게 안 시켰는데 내가 모시는 내 신당의 서인님들은 성관 서인은 그렇게 안 시켰다. 내 조상님은 그렇게 나쁘게 안 시켰는데 할아버지가 제자 선택을 잘못해가 똥 묻은 제자를 내가 내 신당의 할매 요거도 먹이고 어째 그래 띄고 붙이고도 잘도 하는지. 천하세계, 인간세계, 지하세계는 너무 나쁘게 하는 비방은 없습니다. 잘 떼라고 하는 복을 받아주는 비방 있지 나쁘게 하는 비방은 없거든요. 그러고 넘을 죽였다가 살렸다 하는 그런 비방은 없습니다. 그러면 병원에 입원해가 있을 사람 뭐 있노? 병원에 말라고 수술하노? 다 비방해가 나사부지. 그러고 병원에 말라고 목구멍 떨고 콧구멍 떨고 누워있노? 막 비방해가 다 죽이뿌지. 그러면 이 세상에 없다고. 절대 없으니까 우리 집에 오는 신도님들도 그런 미친년들 말 듣지 말고 우리 집에 오시는 신도님들도 죽이줄라 살리줄라 하지 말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 말했는 그게 무시는 내가 업장이거든. 그래서 기도를 마해가 그 업장 솔멸을 하세요. 업장 솔멸을 하시야 내 새끼가 잘 된다. 이 내 입에 더러운 살이 없어야 되거든. 거기 말 함부로 하는 게 살아이가 살, 더러운 살. 그래서 업장 솔멸을 해야 된다. 그 무서운 말을 하며 말은 내가 우리 시어머니 돌아가시도 해줬어. 신랑 죽도록 해줬어. 말은 이렇게 한 번 두 번 하지만 업장 솔멸을 하려고 하면 백 일 또 넘어야 된다. 하면 똥 묻으면 거기 똥이 퍼뜩 식어지는 줄 아나. 저 위에 어른은 다 알고 있고 내 조상님은 다 알고 계신다. 위에서 밑을 내려보면 이년아 큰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쩌든지 마음을 닦고 업장 솔멸하이소. 그게 업장이야. 업장이 뭐 따로 있나? 그게 업장이고 또 내 전생에 업이 많은 사람은 이런 말 안 한다. 그냥 아이고 내가 전생에 업이 맞는가 봐요. 전생에 업장을 많이 않는가 봐요. 요렇게 예쁜 마음으로 닦는데 이 인간 덜된 것들은 무당한테 오면 열두 가지를 다 해결하는 줄 안대. 막 무당한테 오면 오만 거 다 하는 줄 안다. 무당도 사람이다. 또 내들어 귀신 귀신 아이고 귀신 은선신과 상귀신이야 죽은 귀신이야 계산는데, 그래서 죽은 조상도 죽은 조상님도 살았을 때는 사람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말을 벌로 하면 안 된다. 그 더러운 말 거기 내 집안에 돈다. 나쁜 공기로. 내 집안에는 예쁜 공기가 들어야지. 그래서 말도 굉장히 예쁘게 하고 자꾸 예쁘게 하려고 노력을 하세요. 예쁘게 살라고. 예쁘게 살라고 노력이 뭐냐? 시간 나면 절에 가 기도 많이 하고 업장솔멸을 많이 하이소. 기도를 많이 하는 게 업장솔멸 아이가. 내가 죄를 지었는 거 닦는 거 아이가. 죄를 지었는 사람은 자꾸 닦으면 업장솔멸이 되는 거야. 또 죄를 안 짓고 자꾸 닦는 사람은 복을 더 두텁게 받는 거야. 이 세상의 사람은 내가 내다 하는 게 없다. 최고가 없거든. 일 등이 없다. 그래서 자꾸 우리가 닦는, 닦는 거라. 죽, 늙어 죽을 때까지 닦으면 마음이 편타. 자, 안 닦는 사람이 마음이 항상 불안하고, 불안하던 사람도 절에 가가지고 많이 기도하는 사람은 내 마음이 안정감이 옵니다. 편안하게. 아시겠죠? 그래서 나쁜 마음 먹지 말고, 요번은 나쁜 마음 먹지 말고 앉아 이해부터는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어쩌든지 이쁘게 살고 열심히 살고 복 많이 받을 것. 왜 그러면은 내 마음을 자꾸 닦으면은 복은 오기가 돼 있습니다. 닦으란 공덕은 없는데 복 받으려 하지 말고, 지금 코로나도 이렇게 무서운데, 자, 우리가 열심히 마, 닦고 마음을 잘 써야 되겠지요. 그러면 우리가 코로나한테 이기는 거야. 아시겠죠? 코로나보다 우리가 더 씩씩한 게 사람 아이가. 거리두기 하라 하면 하고, 마스크 끼라 하면 끼고, 사람들 올리지 마라 하면 안 올리고, 이러면 다 가정마다 집집마다 복, 복, 복을 받게 돼 있다. 마스크 끼라 근데 안 끼고, 거리두기 하라 근데 안 하고, 사람들 많이 올리고, 그러 하면은 절대 안 되니까 우리 건강은 우리가 지키고 우리 가정 가정마다 우리 행복은 우리가 지킵시다. 아시겠죠? 호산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